어때요? 좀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laughs> 아니, 오늘 감독님이 친구를 소개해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쁘게 꾸미고 왔잖아요. 이렇게 핑크 모자도 핑크, 이렇게 자켓도 핑크. 오늘 좀 핑크 섬유로 꾸며봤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떻게 나한테 반하면 어떡하지? 첫눈에 보고 딱 반한 거야. 어떡해, 나 부끄러워. 나 어떡하지? 내 이쁜 미모는 역시 알아주나. 감독님, 감독님? 아, 감독님! 어디 가요? 아, 같이 가야지, 감독님! 멋쟁이 친구 만나러 순창으로 슝슝. 어떤 친구일까? 너무너무 기대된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친구를 만난다고 해가지고 예쁘게 보시는 것처럼 꾸미고 왔거든요.
네, 예쁩니다.
예쁘나요? 정말요? 아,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아니, 그나저나 그 예쁜 친구가 누구예요?
달팽이 보셨어요?
달팽이요?
네.
달팽이는 비가 오면 나오는 그런 곤충 아닌가요?
곤충은 아니고요. 동물입니다. 달팽이는.
동물이에요?
<laughs> 연체동물이고요.
<laughs> 네.
네, 이 네모난 통들에 다 달팽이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커. 진짜 크다. 아니, 오늘 친구가 달팽이였어요?
예, 달팽이입니다.
대박. 빠른 것들은 가라. 느린 것들의 반격이 시작된다. 순창 달팽이를 소개합니다. 달팽이가 지금 와, 이 통 안에 굉장히 많은데 그럼 지금 <gasps> 여기 검은 통 안에 든 게 지금 다 달팽이에요?
음. 네, 그러죠.
아니, 어떻게 이 달팽이를 키우게 되신 거예요?
앞으로 미래 뭐 식량으로도 대체도 가능할 것 같고요.
네.
네, 남들이 안 하는 또 시장이잖아요.
네.
제가 또 틈새 시장을 좋아해서 예, 틈새 시장을 한번 공략해보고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달팽이와 사랑에 빠진 청년 농부. 달팽이 공부하러 전국을 돌다 고향인 순창에 귀농하게 됐다는데요. 이 달팽이도 굉장히 잘 먹을 것 같아요.
달팽이 뇌는 딱 배부르면 절대 먹질 않고, 예, 이 음식을 먹어도 되는 건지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인지 그런 것만 판단할 수 있는 간단한 뇌가 있어요.
네. 오. 네.
그래서 배부르면 더 이상 안 먹습니다.
오. 그래요?
그래서 밥을 5일에 한 번만 줍니다.
5일에 한 번이요?
네.
5일에 한 번?
네.
아, 그래서 달팽이가 똥똥한 애들이 없구나.
그래도 잘 커요.
다 날씬하고 잘 빠졌구나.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지금 식사 시간이 됐나요, 혹시?
네, 지금 밥 줄 때 됐어요. 오늘 딱 밥 줄 때네요.
그래요?
네.
그럼 5일에 한 번에 밥 주는 날 오늘인가요?
네네.
그럼 제가 우리 달팽이들에게 맛있는 식량을 좀 줘볼게요.
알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네네네. 도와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되나요?
네, 여기 작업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배고픔에 몸부림치는 달팽이들. 살려야 한다. 달팽이들의 공복 상태를 고려해 최고의 배합 비율을 찾아라.
아, 안 돼, 안 돼. 더요, 더, 더.
더?
오케이.
사료에 미강, 콩비지를 섞으면 영양 가득 달팽이밥 완성. 이것이 바로 친환경 사육의 포인트. 얘들아, 맛있게 먹고 쑥쑥 자라렴. 맛있게 먹는 달팽이들 덕에 해사부 임무 끝.
대표님, 저희가 이렇게 달팽이들에게 밥을 줬잖아요.
네네.
그럼 오늘 하루 일과는 다 끝난 건가요?
또 할 게 있죠.
또 할 게 있다고요?
네. 달팽이를 또 새 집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달팽이가 이제 몸집이 계속 커지기 때문에 공간이 비좁아져요.
네.
예, 그러면 새로운 집으로 또 나눠서 분통을 해줘야 됩니다.
분통을 그렇죠, 해줘야죠.
네.
그럼 누가 해요?
선생님이 하셔야죠.
그렇죠, 제가 해야죠.
같이.
같이 해야죠.
<laughs> 네, 가시죠.
가시죠. 자, 새 집으로 이사하러.
네.
아니, 대표님, 우리 달팽이들을 새 집으로 옮겨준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근데 앞에 놓인 이 흙들은 뭐예요?
이거는 코코넛 열매 껍질입니다. 그거를 곱게 빻아가지고 물에 적셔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약 한두 방울 정도 떨어지게, 이렇게 떨어지게, 예, 물 조절을 해서, 예, 통 안에 약 한 3분의 1 정도, 예, 넣어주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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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집이 완성인가요?
네, 끝입니다.
오, 간단하네. 본격적으로 달팽이 이사를 도왔는데요. 먹성이 좋은 달팽이들을 골고루 자라게 하려면 꼭 필요한 작업이라고 하네요. 자, 끝! 아니, 잠깐만. 아니, 일하느라 몰랐는데, 그나저나 우리 대표님 어디 가신 거야? 대표님! 아니, 저한테 일 시키고 어디로 도망가신 거예요? 대표님, 어디 계신 거예요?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에? 거기 계셨네!
제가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가지고, 네, 달팽이인데 조금 특별한 달팽이.
어떤가요? 네. 헉, 정말요?
네.
달팽이 하도 봐가지고 이제 뭐 특별한 달팽이라고 할 게 뭐 있을까요?
네. 이거 보면 놀라실 건데
뭔데요? 아, 깜짝이야! 진짜 달팽이에요?
진짜 달팽이죠.
아, 거짓말 진짜로?
제가 농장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키웠던 달팽이에요.
진짜예요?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실화입니다. 우와, 대박 커. 아니, 지금 대표님 손바닥만 해.
네.
어머, 이거 3년 됐다고요?
네, 3년 된 건 달팽이에요.
어머, 저 지금 제 인생 30년 만에 이렇게 큰 달팽이 처음 봐요.
네.
여러분, 이거 봐요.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진짜 커. 웬일이야, 이거 진짜요, 진짜. 근데 이렇게 큰 거를 왜 키우시는 거예요?
이걸 아이들이 엄청 좋아해요. 달팽이를. 그래서 제가 달팽이 체험장까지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달팽이 체험장이요?
네네.
비닐하우스를 리모델링한 달팽이 체험장. 달팽이 교육, 체험, 분양은 물론 계절에 따라 수학 체험까지 할 수 있어 아이들한테 인기가 엄청나다는 사실. 이곳에 오면 달팽이와 더 친해질 수 있겠죠? 열심히 일한 자여 먹으라! 저를 위해 차려주신 진수성찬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아니, 어디에서 이렇게 맛있는 냄새가 나나 했더니 이렇게 또 맛있는 요리를 준비해 주시고, 아니 대표님 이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되는데.
네. 달팽이 밥도 주시고, 네, 달팽이 또 분통 작업까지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요리를 조금 했습니다.
맞아요. 네. 어머, 감사해요. 아니, 근데 또 이렇게 달팽이 껍질을 위에다 이렇게 데코를 또 하셨네요. 근데 무슨 요리예요?
예상한 것처럼 달팽이 요리입니다.
저 지금까지 달팽이들이랑 재밌게 놀다 왔거든요.
네.
아니, 그런데 달팽이 요리를 해주시고 마음이 좀 아픈데 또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맛있게 먹을게요.
네.
이 달팽이 먹어도 되는 달팽이에요?
네, 이거는 식용 달팽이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정이 되는 식용 달팽이이기 때문에 마음껏 드셔도 되고요.
네. 아, 그렇구나.
네. 네.
달팽이를 먹으면 어떤 점이 좋아지는 거예요?
여성분들에게는 피부 미용이 최고고요. 고단백이기 때문에 아이들 영양 간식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네. 이 크림이랑 달팽이랑 잘 어우러져요?
네. 서양에서 대부분 먹을 때는 버터하고 많이 결합을 해가지고 달팽이를 많이 먹거든요.
네. 네. 우와. 우와, 진짜 신기하다.
맛있죠?
아니, 왜 이렇게 쫄깃하고 하나도 안 비려요.
네.
여러분 진짜 씹으면 씹을수록 그 담백함이 뿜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일 열심히 하셨으니까 이거 다 드시고 와야 돼요.
응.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순창하면 달팽이가 떠오르게 하고 싶다는 청년 농부의 바람. 그 바람을 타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순창 달팽이를 찾길 응원합니다. 특별한 달팽이를 보고 싶으시다면 순창 달팽이 농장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